인천광역시는 팔 일 동인천역 북광장에서 송현자유시장 철거 착공식을 개최하며 민선 팔 기 일 호 공약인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본격적인 실행 단계에 돌입을 알렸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본격적인 철거를 시작하고 잔여 구역인 일 다시 이 단계는 보상 절차가 완료되는 대로
이날 착공식에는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을 비롯해 지역 국회의원과 김정헌 중구청장, 김찬진 동구청장, 시·구의원을 비롯한 일반 시민 등 백삼십여 명이 참석하여 원도심의 재도약을 함께 축하하고 안전하고 성공적인 공사를 기원했습니다.
중구의회 이종호 의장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최훈 구의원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은 송현자유시장 철거는 노후화된 동인천역 일원을 시민이 체감하는 미래형 복합도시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시작점이라며 동인천역 일원 복합개발 사업이 원도심 재창조의 성공 모델이 되어 주변 지역까지 활성화되는 확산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구와 동구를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오늘 송현자유시장 철거되니까 제가 가슴이 얼마나 벅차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부분들은 단지 중구 동구의 문제. 이곳은 과거에 화려했던 곳입니다. 지금 쇠퇴한 이곳이 이제 새로운 관광과 문화와 경제의 중심지가 되기 위해서는 이 일대의 지역이 완전 재개발돼서 동인천역이 일대 혁신이 되고 또 중구의 내항 일팔 부두를 비롯한 이 일대의 재개발을 통해서 중구와 동구가 바로 인천의 미래를 이끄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인천의 역사를 바꾸게 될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실질적인 출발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 동인천역 일대 재개발을 통해서 원도심이 활성화되고 인천이 바로 문화와 관광과 산업의 중심지가 되는 곳이 바로 이곳 제물포 구가 될 것입니다.
송현 자유시장은 지난 팔월 실시된 정밀 안전점검에서 일곱 개 동이 이 등급, 세 개 동이 D등급 판정을 받는 등 심각한 노후화로 안전 확보가 시급한 재난위험시설로 분류되었습니다. 이에 인천광역시는 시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십이월부터 거주자 이주가 완료된 일 다시 일 단계 구간부터 철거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송현 자유시장 철거 사업은 총 사업비 사십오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일 다시 일 단계에 철거를 시작하고 잔여 구간 또한 보상 및 이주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신속하고 연속성 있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중앙시장은 대한민국 삼 대 시장의 하나였습니다. 서울의 남대문 시장, 부산의 국제시장, 인천의 중앙시장이 인천의 삼 대 시장이었고 육십삼 년부터 이 시장의 역사가 이어졌습니다. 한때는 이곳이 사람이 지나칠 때마다 어깨가 부딪힐 정도로 인천의 대표적인 시장이었고 이곳엔 인천의 역사와 서민의 삶이 묻어있는 곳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철거되는 것이 사실은 조금은 아쉽지만 새로운 도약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기쁜 마음을 갖습니다. 칠십이 년부터 재개발을 시작했었는데 이제야 유정복 시장님의 큰 노고에 의해서 결실을 맺게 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새로운 도약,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저희 송현 자유시장을 끝까지 관심 가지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동인천역 일원은 이천칠 년부터 다양한 개발 시도가 있었으나 오랜 기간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취임 이후 이러한 숙원 사업을 해결하기 위해 동인천역 주변 지역의 전면 개발을 과감하게 결정하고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왔습니다.
동인천역은 경인전철에서 가장 사람이 많이 타고 내리는 곳이 바로 동인천역이었어요. 이것이 인천의 역사입니다. 제가 인천시장이 되고 나서 오늘의 동인천을 보고 오늘의 동구 중구를 보고 하면서 정말 이것만큼은 제가 기필코 과거의 새로운 역사를 다시 써내려가야 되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민선 팔 기 제물포 르네상스를 제일 호 공약으로 했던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역사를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사업의 핵심은 바로 동인천 재정비 사업, 그리고 내항 일팔 부두 재개발을 통한 그 양 쌍끌이 정책이 바로 중구와 동구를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이다 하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오늘 송현 자유시장 철거되니까 제가 가슴이 얼마나 벅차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부분들은 단지 중구 동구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인천의 역사를 바꾸겠다. 제물포 르네상스를 통해서 원도심을 활성화시키고 우리 시민 모두가 균형적인 발전 속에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산업과 문화와 관광과 삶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공간으로 완벽하게 재탄생시키겠다 하는 것이 저희 의지입니다. 이런 뜻깊은 행사이기 때문에 날씨는 추워도 제 마음은 정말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추운 날씨에 함께 오셨는데 여기 배준영 국회의원님과 또 김찬진 청장님, 김정헌 청장님, 유옥분 의장님, 이종호 의장님을 비롯한 여기 많은 시의원님, 구의원님들, 이게 허식 의원님은 저하고 여기서 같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 역사의 산증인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인천을 새롭게 바꾸는 주인공이다 하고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새로운 인천의 역사를 만드는 내가 주인공이다, 내가 책임자다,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이 사업이 적극적으로 잘 추진돼서 정말 인천을 확 바꿔놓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합시다. 이 송현 자유시장 철거가 시작이고 이미 계획이 저 배달일원까지 전부 다 헐립니다. 완전히 이 일대는 새로운 미래형 공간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럼 이거는 출발일 뿐이에요. 이로 인해 갖고 여기서 자유공원에서 중구 일팔부도 그 지금 어, 상상 플랫폼에서 아트 플랫폼 이론이 일대 대혁신적 변화를 가져와야만이 바로 중동구가 변화가 되고, 이것이 내년 칠월 일일 제물포 구로 출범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제물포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제물포의 이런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고 우리 스스로가 이 미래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주역이 되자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뜻깊은 아, 동인천 재정비, 제물포 르네상스, 송현 자유시장에 대한 일대 혁신적 철거 시작, 이것이 갖는 의미를 다시 한번 잘 되새기고 여러분과 함께 미래의 희망을 만들어가는데 제가 모든 열정을 다 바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착공식에서는 그동안의 원도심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유정복 시장이 송현 자유시장 상인회로부터 감사패를 전달받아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인천도시공사와 기본협약을 체결하고 도시개발구역 지정과 우선 보상구역 선정 및 보상 추진 등 지역 발전과 도시 기능 회복을 위해 적극적으로 행정력을 집중해왔습니다. 유비에스 인천입니다.
Woori Broadcasting System, Incheon.